다음은 속력, 시간, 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방정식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공학적인 개념을 배울 수 있는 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속력, 시간, 거리의 문제는 공대생으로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속력, 시간, 거리를 하기 전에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해석하는 것부터 용어 정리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속력은 뭐냐? 속력. 어, 이게 어, 속도, the velocity. 그리고 단위는 거리 나누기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리 보통 킬로미터 per hour 라고 씁니다. 시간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one hour는 한 시간에 우리가 육십 분이라 그러죠. 한 시간에 육십 분. 육십 분 시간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곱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단위를 계산하는 거죠. 단위를 계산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단위를 계산한다는 게 단위 계산을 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단위 계산. 단위 계산. 그래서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시간과 이 시간이 없어지면 이게 육십 분이 되겠죠. 이렇게. 아, 분은 또 영어로 min, min, min이라고 하는데 min은 minute, 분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min이라고 씁니다. 그러면 일 분, 다시 말하면 일 minute은 초로 돼 있죠. 초. 여기는 분. 그래서 또 단위 계산하면 분과 분이 없어지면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육십 초가 됩니다. 초. 초는 SEC, sec라고 합니다. 이거는 second. 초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세자를 따서 minute, secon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단위 환산에 여러분들이 단위 계산에 여러분들이 중요한 항목을 고려해 둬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속력은 거리 나누기 시간인데 이거를 등식이 항등식이기 때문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속력은 킬로미터 per hour로 되어 있죠. 시간은 hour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과 시간의 단위가 생략이 되면 거리 단위인 킬로미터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 관점, 관점 혹은 기준, 무엇을 중점적으로 생각할 것이냐. 첫 번째, 거리를 중점적으로 생각할 것이냐. 두 번째, 시간을 중점적으로 생각할 것이냐. 문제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물론 속력을 물어볼 수도 있죠. 그래서 거리가 시간의 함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속력의 함수. 거리는 속력 시간의 함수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가장 중요한데 핵심이 뭐죠? 핵심. 핵심은 핵심은 여기 단위 계산 혹은 단위 변환이 핵심이고, 그리고 거리 중심으로일 때는 거리, 시간 중심일 때는 시간, 속력일 때는 속력 이렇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고, 요 단위 환산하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명심하면 앞으로도 공대에서 물리나 화학이나 전기, 전자 할 때도 꼭 써먹는 중요한 개념임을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